하트시그널 쓰리 출신 서민재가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십 일 서민재는 에스엔에스에 많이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며 아이는 크고 있다. 진행 상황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상황 공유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서민재는 아기 친부는 여전히 연락 없고 저를 스토킹으로 고소한 상태라 제가 연락을 취할 수도 없다고 하며 당사자가 본인의 책임이나 도리는 외면하면서 본인이 소속된 바이크, 자동차 동호회를 비롯한 여러 곳에 저에 대한 비방 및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다닌다는 제보를 여러 창구를 통해 전달받고 있어 향후 대처에 대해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출산이 백사십칠 일 남았음을 알리며 관련해서 추가로 제보하실 분들 있으시면 메시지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서민재는 지난 오월 아빠 된 거 축하해, 연락 좀 해줘, 이렇게 임신했는데 버리면 어떡해 라는 글과 함께 남자친구 A씨의 이름과 학교 등 신상 정보를 폭로했습니다. 이에 A씨의 법률 대리인은 임신 소식을 전해들은 뒤 지속적으로 장래에 대해 논의했고 부모님께도 사실을 알리는 등 책임을 회피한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하며 서민재가 감금 및 폭행을 했다고 주장, 법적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이후 서민재는 에스엔에스에 유서라고 쓴 글을 게재하며 대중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트시그널 쓰리 출신 서민재가 남자친구를 다시 한번 저격했습니다. 십오 일 서민재는 에스엔에스에 연락을 하라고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책임을 질 건지 피한다고 하기가 사라지나 짐승도 자기 새끼는 안 버릴걸? 이라며 분노했습니다. 서민재는 사퇴하고 임신한 여자 스토킹으로 고소해서 접근, 연락금지 조치해놓고 숨어있지 말고 진짜 살기 편하겠다. 고소해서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놓고 잠수 타면 없던 일 되고 학교, 직장생활 잘만 하는 세상이라니라고 하며 주변 지인들 보시면 연락하라고 전해주세요. 사람 하나 살린다고 생각하시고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서민재는 지난달 이 일 아빠 된 거 축하해. 연락 좀 해줘. 이렇게 임신했는데 버리면 어떡해라는 글과 함께 남자친구 A씨의 이름과 학교 등 신상정보를 폭로했습니다. 이에 A씨의 법률 대리인은 임신 소식을 전해들은 뒤 지속적으로 장래에 대해 논의했고 부모님께도 사실을 알리는 등 책임을 회피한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하며 서은우가 감금 및 폭행을 했다고 주장, 법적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하트시그널 쓰리에 출연해 이름을 알린 서민재가 남자친구와 임신 관련 갈등을 폭로한 가운데 변호사를 선임하고 입장을 냈습니다. 서민재 법률대리인은 칠 일 현재 서민재가 A씨에게 원하는 것은 아이의 아버지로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아이를 위한 진정성 있는 대화라고 짚었습니다. 이어 A씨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경 서민재와 교제를 시작하면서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진지한 사이로 발전했다면서도 A씨는 태도 변화, 서민재의 연락에 답을 하고 있지 않는 현재의 모습에 당혹스럽다고 전했습니다. 서민재는 출산 예정인 아이만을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며 아이에 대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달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앞서 A씨는 사월 삼십일 서민재에 의해 감금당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에 서민재 측은 자기보다 덩치가 크고 힘이 좋은 A씨를 감금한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주장이라며 서민재는 사월 삼십일 A씨와 함께 있다가 복통으로 급히 산부인과에 내방에 먼저 집에서 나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서민재는 지난 이일 아빠 된 거 축하해라는 글과 함께 초음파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어 A씨의 실명과 대학교, 학번, 나이, 직장 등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서민재는 A씨와 나눈 메시지를 추가로 공개하며 현재 A씨와 연락이 닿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A씨 측 법률 대리인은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은 한 적 없다며 서민재에게 지속적인 감금과 폭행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했습니다.